압력이 올라가면요, 온도도 올라가요. 반대로 압력이 내려가면 온도도 내려갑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차량 내에 사용되어지는 연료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자동차에는 저희가 흔히들 많이 알고 있는 휘발유와 디젤차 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일단은 휘발유와 디젤차를 따로 보는 게 아니고요. 두 가지를 동시에 보면서 연료 시스템이 사실상 어떻게 비슷한지, 그리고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떻게 다른지 그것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차량 내 연료를 세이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연료 탱크가 있어야 됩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두 개 다 연료 탱크고요. 자, 연료 탱크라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전혀 어려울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두 개 다 연료 탱크가 있는데 연료 탱크에서 엔진으로, 자, 이게 엔진이라고 할게요. 자, 얘를 엔진이라고 명칭을 짓겠습니다. 자, 일단적으로는 연료 탱크에서 엔진 쪽에 있는 인젝터에 연료를 공급을 하려면은 라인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하나씩 깔아줍니다. 자, 그러면 연료 탱크와 엔진까지 이미 라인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뭐 여기까지 충분히 연료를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이렇게 라인만 깔아놔서는 연료가 딜리버리 되지 않기 때문에 연료 탱크에다가 연료 펌프를 넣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연료 탱크 안에 사실상 연료 펌프가 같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찌끄만하게 연료 펌프도 하나 넣어주고요. 자, 이걸 연료 펌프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료 펌프. 자, 탱크 안에 있는 이 연료 펌프를 저희가 low pressure, 저압 연료 펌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압이라고 할게요. 저압 연료 펌프가 이제 디젤 차에는 있고, 휘발유 차량은 원래부터가 얘가 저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연료 펌프라고 명칭을 할게요. 그래서 사실상 이제 이 펌프에서 펌핑을 해서 엔진 쪽으로 연료를 딜리버리 하는 겁니다. 자, 이 와중에 디젤 차에는 중간에 뭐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이렇게 찌끄만하게 하나 집어넣겠습니다. 자, 요쯤에다 놓고 요것의 이름을 연료 필터라고 하겠습니다. 자, 디젤차 같은 경우는 엔진 베이, 주로 엔진 베이 쪽이나 아니면 차량 밑에 라인 쪽에 연료 필터가 무조건 하나 있습니다. 휘발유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이에요. 뭐 있는 차도 있고 없는 차도 있는데, 휘발유 같은 경우는 주로 이 뒤쪽에, 차량 뒤쪽에 연료 필터가 있는데 이거는 옵션. 모든 차가 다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옵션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디젤 차는 모든 차가 연료 필터가 필수적으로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디젤 자체에는 약간의 파티클이라 해서 뭐랄까 약간 미세 가루 같은 그런 게 존재합니다. 그것을 이 연료 필터에서 무조건적으로 걸러줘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잘 여기가 이제 연료가 공급이 됐어요. 하지만 그 연료가 그냥 공급이 되진 않죠, 여러분들. 그것을 공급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ECU, engine control module. 그렇죠? 그래서 engine control module이 사실상 이 연료 펌프를 펌핑을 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저압 펌프를 펌핑을 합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이 저압 펌프, 이 디젤차에는 저압 펌프가 다 있는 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 어떤 차들은 저압 펌프가 있고 어떤 차들은 저압 펌프가 없고, 그럼 뭐가 있냐? 이 엔진 쪽에 여기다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압 인젝터 펌프가 있습니다. 자, 고압 인젝터 펌프가 있어가지고 연료 필터를 지나서 이 인젝터 펌프로 들어간 그 연료가 이 디젤의 연료를 엄청나게 압축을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압축된 연료가 어디로 가느냐? 바로 여기다가 좀 그릴게요. 이렇게 생긴 common rail 이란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로 얘한테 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common rail을 지나고 나서 최종적으로 이제 인젝터의 엔진에 인젝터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거기에다가 최종적으로 연료를 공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조금 모양새가 달라도 이해를 좀 해주세요. 자, 여기로 파이프가 연결이 돼가지고 고압 파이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인젝터도 마찬가지로 인젝터라고 표시를 해놓게 일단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결과적으로는 ECU가 인젝터를 오픈하고 닫고 오픈하고 닫고 하는 그 시스템이기 때문에 ECU가 얘도 컨트롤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인젝터를 분사를 했는데 인젝터에서 연료를 사용하고 남은 양의 연료가 있어요. 그럼 그걸 어떻게 하느냐? 그것을 다시 연료 필터로 백을 하든지 아니면 이게 이 고압 펌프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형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차를 디자인하는 회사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디젤 시스템 이게 다고요. 휘발유도 마찬가지로 연료 탱크에서 펌프를 해가지고 엔진 쪽으로 간다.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연료 레일이란 게 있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생긴 디젤차랑 비슷비슷하게 생긴 이 녀석의 연료 레일이란 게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얘가 바로 엔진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연료 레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라인이 없어져야 되겠죠, 당연히. 그리고 마찬가지로 똑같이 인젝터로 연료를 분사를 하게 되는데요. 인젝터 4개. 자, 연료를 계속적으로 이제 분사를 하는데 petrol 자동차 같은 경우는 고압의 연료가 여기 이 레일에 쌓이게 되면은 이 레일에 데미지를 주거나 아니면 인젝터에 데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레일에 너무나 큰 압력이 쌓이게 되면은 그럴 경우에는 이 레일에 있는 연료를 다시 연료 탱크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라인을 하나 더 여기에 깔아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사실상 컨트롤 하는 게 뭐냐? 연료 레일에 있는 압력 컨트롤러라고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ECU가 인젝터를 컨트롤하고 ECU가 이 연료 레일 압력을 컨트롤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 연료 레일 압력은 ECU보다는 주로 이 엔진에서 나오는 그 진공, vacuum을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엔진에서 이제 끌어다니는 vacuum으로 여기를 이 액추에이터를 아니면 이 diaphragm 형식의 그 연료 pressure regulator를 오픈을 하게 되면은 그때 너무나 많이 펌핑된 그 연료를 다시 연료 탱크로 되돌리게 되는 겁니다. 자, 연료 시스템은 사실상 이게 답니다. 이 연료를 얼마만큼 인젝터를 통해서 분사를 할 건지 그것은 이제 ECU가 차량에 있는 여러 개의 센서들 있잖아요. 그 센서들을 토대로 이제 결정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지속적인 이제 연료 펌프에서 연료를 공급을 함으로써 연료 레일에 연료를 가지고 있다가 인젝터로 펌핑하고 남은 연료는 다시 탱크로 되돌린다. 디젤차도 마찬가지예요. 디젤차도 제가 안 그렸는데 이 연료 필터나 아니면 인젝터 펌프 이쪽 라인에 하나가 리턴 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똑같이 연료를 이제 공급하고 이렇게 공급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필터를 지나서 펌프를 지나가지고 common rail 지난 다음에 인젝터에서 사용하고 남은 그 연료들, 그게 바로 연료 필터를 지나서 인젝터 펌프로 가느냐 아니면은 바로 인젝터 펌프로 가느냐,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연료 필터로 가게 되면은 이 연료 필터로 가게 됐을 때 인젝터 펌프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다시 리턴해서 다시 돌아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휘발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Evap 시스템이란 것을 이미 이전에 한번 했었는데, 이 Evap 시스템 같은 경우는 연료 시스템과 별개로 배워놓고 나중에 한 번에 보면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Evap 시스템과 연료 탱크를 동시에 한 번에 이해를 하려고 하면 약간의 혼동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영상을 따로 만든 거고요. 자, 일단은 제가 연료 시스템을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 보려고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미리 준비한 두 장의 워크샵 매뉴얼을 한번 보면서 실질적으로 워크샵 매뉴얼이 어떻게 나와져 있는지 한번 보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현대차 홈페이지에 나와져 있는 정비 지침서를 또 한번 언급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미리 준비한 두 장의 워크샵 매뉴얼이 있습니다. 자, 한 장은 토요타 랜드크루저 2008년도 모델이에요. 하지만 지금까지 이 시스템이 그대로 거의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자, 토요타 랜드크루저 2008년식 이것은 이제 petrol 차량이고요. 휘발유 차량. 여기는 디젤 차량. 이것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2012년도 모델이에요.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뭐 거의 비슷하게 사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최신식 워크샵 매뉴얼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일단 왼쪽 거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연료 탱크에 연료 펌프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연료 펌프에는 항상 이 연료 게이지가 이 연료가 얼만큼 남았는지 표시를 해주는 게이지가 항상 있습니다. 그 게이지가 이제 당연히 ECU한테 얘기를 해주면은 ECU가 저희 차량 안에 대시보드 안에 보면은 그 연료 게이지 있잖아요. 그 레벨을 저희들한테 알려주게 되는 겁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연료 펌프에서 펌핑을 하면은 인젝터로 가게 됩니다. 근데 인젝터 전에 제가 연료 레일이란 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여기서는 지금 잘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 이 녀석이 사실상 연료 레일이고요. 그리고 얘가 따로 인젝터입니다. 그래서 펌핑을 한 그 연료가 인젝터 연료 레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ECU가 오더를 때리면은 인젝터가 연료를 분사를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여기 연료 레일 안에 너무 큰 압력이 쌓이게 되면은 이 연료 압력 regulator에서 그 압력을 줄이고자 여기 return line, 탱크로 들어가는 return line 쪽으로 다시 연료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펌핑하고 사용하고 남은 연료 다시 back, 이게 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넘어와서 디젤카, 디젤 차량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이제 탱크 안에 다른 거 있는 이런 것도 있죠. 여기 15번, 14번. 얘네는 뭐냐? 이 연료가 얼마만큼 남아있는지 ECU한테 얘기를 하는 녀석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랑 똑같이 Fuel Sender Gauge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요. 연료 펌프에서 연료를 펌핑을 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디젤 차는 일단 연료 필터를 무조건 지나요. 그래서 미세한 particle, 미세한 이제 가루들을 여기서 다 걸러내고, 그리고 나서 high pressure, 고압의 인젝터 펌프를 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인젝터 펌프에서 겁나게 이제 펌핑을 하면은 그 고압에 펌핑된 압력을 save를 해야 될 곳이 있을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인젝터가 24시간 오픈되어져 있는 게 아니니까요. 그것을 save하기 위해서 가는 곳이 바로 이 common rail. 그래서 이 안에다가 고압축된 연료를 save를 해놔요, 계속적으로. 그리고 나서 이제 ECU가 인젝터를 오픈해 그러면은 이 인젝터에서 엄청나게 높은 압력에 연료를 분사를 하게 됩니다. 정말 높을 때는 2000바 정도 된다고 해요. 자, 2000바가 어느 정도냐면요, 저희가 대기 중에 들이마시는 산소 있죠? 대기 중에 있는 압력이 14.7 psi예요. 근데 14.7 psi를 이 바 단위로 바꾸면 뭐냐? 1바입니다. 그래서 여기 곱하기 2000배를 하시면은 이 바가 얼마나 큰 압력인지 계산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 디젤카에서는 특히나 이 인젝터와 이 common rail 그리고 연료 라인을 특히나 이 high pressure 포함해서요, 이 연료 라인을 정비를 하실 때는 정말 대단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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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칫 잘못해서 재수가 없으면은 눈이 실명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피부에 데미지가 갈 수 있는, 그러니까 꼭 이 high pressure, 특히나 이 고압 라인을 다루실 때는 꼭 차를 stop을 하시고 최소 30분 기다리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안에 있는 압력이 다 내려갈 때까지 최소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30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고압력에서 common rail 들어가서 인젝터가 ECU에 의해서 사용되면은 그 인젝터가 연료를 분사한다. 그리고 나서 남은 연료 여기서 다시 리턴해서 어디로 가느냐, 연료 필터로 가든지 아니면은 여기 얘는 연료 쿨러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고압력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압력이 올라가면요 온도도 올라가요. 반대로 압력이 내려가면 온도도 내려갑니다. 이것은 어느 곳에나 다 똑같이 작동하는 녀석이기 때문에 이것은 알아두면 정말 좋아요. 특히나 에어컨 진단할 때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일단은 지금은 에어컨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제껴두고요. 연료가 분사가 되고 남은 연료가 나오기 때문에 바로 여기 연료 필터를 지나든지 아니면은 여기 연료 쿨러, 그러니까 연료를 쿨 다운 시켜주는 이 쿨러를 지나서 다시 연료 필터로 가게 돼서 이것이 연료 필터를 지나게 된 다음에 다시 고압 인젝터 펌프로 가느냐 아니면은 이제 탱크로 돌아가느냐는 얼마만큼의 이 양이 리턴이 되는지에 따라서 이제 결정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정도만 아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 연료 시스템에 대해서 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세상에 나와 있는 모든 휘발유차 그리고 디젤차가 거의 98% 이상이 비슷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디자인이 조금 다르고 어떤 펌프를 사용하느냐, 어떤 시스템에 이제 펌프가 작동이 돼서 어떻게 인젝터를 하느냐, 이런 게 조금 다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연료 탱크를 지나서 연료 필터를 지나고 그 다음에 common rail로 이 high pressure 펌프를 지난 다음에 common rail로 지난 다음에 연료 인젝터를 분사한다. 이것은 어느 차에나 다 똑같은 시스템이에요. 휘발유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연료 펌프에서 연료를 펌프해 가지고 인젝터에서 분사하고, 그리고 이 레일 압력이 너무 크게 되면은 그것을 다시 리턴한다. 이것도 어느 차에나 다 똑같아요. 근데 100% 다 똑같다라고는 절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차를 만드는 회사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디자인이 다르고 이제 조금씩 퍼포먼스 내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따라서 조금 달라질 뿐 작동하는 원리는 거의 98% 이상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현대 차량을 한번 보고요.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차 정비 지침서로 넘어와서요. 저는 항상 말했듯이 현대차의 i30를 정말 좋아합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이제 디젤 엔진, 엔진 제어, 연료 이 구간에 들어가시게 되면요, 연료 공급 장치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구성 부품 및 부품 위치를 보면요, 이렇게 fuel tank, 연료 탱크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주고요. 그리고 펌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그림으로 나와요.
그리고 이제 펌프 assembly, 펌프 안에 뭐뭐가 들어가는지 여기 또 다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인젝터의 위치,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high pressure 인젝터 펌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필터를 지나가지고 탱크에서 필터 지나가지고 얘한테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 이 common rail에 이 연료를 save를 계속 해놔요. 그리고 있다가 여기서 인젝터로 연료를 공급을 하게 되면 이 인젝터에서 엄청나게 압축되어진 연료가 이렇게 분사가 되게 됩니다. 자, 이거를 보는 이유는 여기 밑에 거, 여기도 상당히 그림이 잘 되어져 있어요. 심지어 여기는 이제 센서들, 어떤 센서들이 여기에 다 들어가는지까지도 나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제가 센서는 언급하지 않고 기본적으로 얘가 어떤 식으로 작동되는지 연료 시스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fuel pump에서 fuel filter를 지나가지고 high pressure 고압의 인젝터 펌프를 지난 다음에 그 고압의 인젝터 펌프에서 common rail 쪽에 연료를 공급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save한 이 common rail의 연료가 이제 인젝터로 가가지고 인젝터에서 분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용하고 남은 연료를 다시 common rail로 보내거나 아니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필터를 거치지 않고 바로 고압 인젝터 펌프로 가는 형태네요. 또는 바로 fuel tank로 돌아가는 이런 형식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100% 다 작동하는 원리가 똑같진 않습니다. 하지만 거의 작동하는 원리는 98% 이상 비슷한데 디자인만 조금씩 다를 뿐이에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까지는 다 똑같아요. 근데 이제 return에서 어디로 가는지가 조금 다를 뿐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신 분이 있으면은 이 현대, 제가 이전에 알려드렸던 그 현대차 정비 지침서를 볼 수 있는 웹사이트에 들어오셔가지고 직접 한번 훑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어떤 센서들이 있는지도 다 나오기 때문에 그런 센서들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저압 연료 라인 공기 빼기, 자, 라인에 이제 공기를 빼는 이런 방식도 나오기 때문에 정말 좋은 웹사이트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시간 나실 때마다 여기를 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영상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